전설야담, 홀로 적진을 돌파한 지혜, 정충신의 태몽과 일화. 조선 중엽의 일입니다. 전라도 광주 향청의 좌수 정윤은 어느 봄날 따뜻한 햇볕에 졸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좌수는 향청의 우두머리를 이루는 말이며 정윤은 근무 중에 낮잠을 잔 것인데 그때 희한한 꿈을 꾸었습니다. 난데없이 무등산이 그를 향해 구름처럼 휙 날아왔습니다.
읍.
정윤이 그 산을 삼키려고 입을 벌리는 순간 무등산이 갈라지며 거기에서 청룡과 백호가 나왔습니다. 정윤은 입을 더 크게 벌려 몇 차례 애쓴 끝에 무등산을 삼켰고 그와 동시에 청룡과 백호가 그의 품에 안겼습니다.
으악, 꿈이었구나.
깜짝 놀라 잠에서 깬 정윤은 예사롭지 않은 길몽으로 생각하여 아내와 동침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좋은 태몽이 분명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지요. 하여 정윤은 아내가 쉬고 있는 안방 앞에 이르러 방문을 세차게 흔들었습니다. 놀란 아내가 누구냐고 소리쳤지만 그는 말없이 문만 흔들었습니다. 행여 말을 할 경우 꿈꿀 때 입으로 들어온 상서로운 기운이 사라질까 우려한 까닭에서였습니다. 아내가 끝내 문을 열어주지 않자 정윤은 노비의 방으로 발길을 돌려 잠든 식비와 관계를 가졌습니다. 주인에게 붙어 사는 식비는 응할 수밖에 없었고 가임 기간이었는지 그대로 임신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천오백칠십육 년 태어난 아이가 정충신입니다. 태몽과 관계 있는지는 모르나 과연 정충신은 어렸을 때부터 남달리 총명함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그는 어머니가 노비인지라 모계 혈통에 따라 천민 신세였고 제대로 교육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정충신은 의지로 신분을 극복했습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이 일어났을 때 정충신은 나라에 충성하고자 광주 목사이자 전라도 도절제사 권율 장군의 휘하에 들어갔습니다. 권율은 관군과 의병을 이끌고 호남 각지에서 승리한 후 그 소식을 임금에게 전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선조는 평안도 의주로 몽진했기에 보고가 어려웠습니다. 몽진은 머리에 먼지를 쓴다라는 뜻으로 임금이 난리를 피하여 안전한 곳으로 감을 이루는 말입니다. 임금이 한양을 버리고 북쪽으로 달아난 상황에서 왜군이 장악한 곳곳을 뚫고 나갈 방법이 마땅치 않았습니다. 권율이 장계를 전달할 전령을 찾았지만 아무도 나서지 않았습니다.
장계는 관원이 중요한 일을 임금에게 보고하는 문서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때만 십육 세 나이의 정충신이 그 일을 자원하고 나섰습니다. 어린 소년의 지원에 주변 사람들이 얼마 가지도 못하고 왜군에게 붙잡혀 죽을 거라며 말렸습니다. 권율 장군 역시 미덥지 않아 어떻게 갈지 물었습니다. 그러자 정충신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온몸에 옷을 발라 나병 환자로 가장한 후 거지 복장을 해서 가겠습니다. 장계는 들키면 안 되니까 가늘게 한 줄 한 줄 과 망태기로 만들어 등에 지고 거린 행색으로 다니면 왜군의 눈을 속이고 임금님에게까지 무사히 갈 수 있을 것입니다.
권율은 정충신의 기발한 꾀에 감탄했지만 작은 몸짓과 체력이 염려되어 말렸습니다. 그래도 정충신이 뜻을 굽히지 않자 권율은 유일한 지원자인 그에게 임무를 맡겼습니다. 정충신은 몸에 두드러기 및 피부염증이 생기는 걸 각오하며 옷을 바르고 거지 옷차림으로 길을 떠났습니다. 무더운 여름에 피부 알레르기까지 견디면서 정충신은 고난의 찬 행군을 계속했습니다. 왜군은 곳곳에서 건물을 불태우고 사람들을 죽였는데 나병 환자처럼 보이는 더러운 행색의 정충신은 붙잡거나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왜군의 눈을 피해 스스로 끼니를 해결하며 걷는 길은 무척 힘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정충신은 북행을 강행한 끝에 마침내 행재소에 도착했습니다. 행재소는 임금이 멀리 거둥할 때 머무르는 곳입니다. 선조는 장계 내용에 기뻐했지만 단신으로 스무 날 동안 적진을 뚫고 올라온 소년의 용기와 지혜에 크게 감탄했습니다. 선조는 정충신을 면천시켜줬습니다. 정충신은 노비 신분에서 벗어나 양인이 됐는데 당시 병조 판서로 임금을 호위하고 있던 오성 이항복이 정충신의 비범함을 알아보고 자기 집에 머물게 했습니다. 이항복은 그를 아들처럼 여기며 손수 그를 가르쳤으며 똑똑한 정충신은 빠른 속도로 사서 삼경을 익혔습니다. 정충신은 그의 겨울 행재소에서 실시한 별시무과에 응시해 합격하여 군인의 길을 걸었습니다. 어느 때보다 무인이 필요한 시기였기에 무과를 선택한 것이고 실제로 그는 많은 공을 세웠고 훗날 포도대장까지 되는 등 전설적인 인물이 됐습니다. 정충신은 사후 충무공이라는 시호를 받았습니다.